고추도 비가 와야 뭐 싹 심죠. 밭은 다 정리 싹 해놨습니다. 감자도 심고 완두콩도 심고. 올해는 아주 그냥 작년에 내가 잡초제를 줘가지고 그냥 마늘 한 톨도 못 먹어가지고 열접 어머니 내가 사드렸는데 올해는 아주 마늘이 기똥차게 됐습니다. 아주 잘 됐어요. 아주 튼실하게. 올해는 잡초제 주지 말아야지. 아, 작년에 깜빡하고 잡초제 줘가지고 그냥 한 톨도 못 먹었어. 올해는 아주 그냥 잘 됐습니다. 마늘. 오늘 저 어버이날이라 모처럼 시골 내려와 가지고 밭에 한 바퀴 도르니까는 힐링되고 좋습니다. 몸은 아파도 이렇게 한 바퀴 도르니까 너무 좋네요.